오, 유물 정각. 그럼 내가 천육백팔십 되면 이 받는 것도 전설각인이 아니라 유물 정각 받는 거죠? 아, 유물 정각이래. <laughs> 유물 각인서. 정각이 아니라 이제 유각인가 유각? 아, 노멀 에기르도 라폰란이에요? 에기르는 그냥 아예 다 라폰란이구나. 하드도 그렇고. 자, 이 수많은 파티 중에 라폿은 <laughs> 뭐야? 뭐 이 바가 그대로인데? 이거 다 라포빵인가 봐. 노멀도 다 뭐야, 있는 파티가 다 라폿인데? 헐, 이래서 첫날이나 둘째 날에 가야 되는구나. 체락 몇이었지? 십삼에서 십오였나? 칠 점 오 퍼센트라 그냥 해도 될 듯? 단기 몇 프로였더라? 단기 칠 퍼센트네? 아, 이건 그냥 체력 없어도 붙지. 아, 그렇지! 나이스! 그래야지. 아, 이십육 퍼센트인데? 책 쓰기 아깝다. 그냥 붙입시다. 아유, 씨, 장기백판네, 이거. 무기 먼저. 어, 잠깐! 초록색은 탈출해야지, 초록색은! 왜 이래! 넌 안 되겠다. 넌 그냥 여기서 살아야겠다. 아, 안 돼! 육십팔짜리야. 방어구조 먼저 합시다. 방어구조. 품질 뭐 시금치면 어때? 이깟 품질 뭐라고. 아, 왜 안 올라? 십삼 점 팔 퍼센트인데. 강화도 십삼 점 삼 퍼센트면 열 번이면 붙는데. 왜 이래? 어?
시금치.
아, 하기 싫어 진짜. 씨. 내가 똥손이야? 얘가 못 오르는 거잖아 지금. 이거 봐! 왜 이래? 미쳤나봐. 일단 파란색으로만 올려봅시다. 와, 진짜 말도 안 돼. 얘가 시금치를 좋아하나 봐요. 난 시금치 참 싫어하는데. 기다려봐. 파란색으로만 만들고 싶은 것 뿐인데 나는 그냥. 아, 제발요. 아, 제발요! 헤이차! 받아라! 떼바씨! 정화온! 흐차! 천벌! 아이씨! 천벌, 천벌! 아, 헤이. 아, 잠깐, 이러면 아덴 다시 쌓아야 되네요? 구슬 어떡해. 뭐야, 뭐야. 아차! 아, 으차! 아, 이렇게, 아, 구슬만 다 하면 되는군요. 와. 지금이야! 떼바씨!
어?
지금 정화! 지금! 활짝! 지금! 자! 지금, 지금! 지금, 아, 지금.
좋아. 지금이야! 떼봐씨! 아, 잠깐! 어, 끝났네.
어?
이지하구만. 야, 노멀 아니야! 하드야, 하드! 어? 싱글 모드 노멀이에요? 아, 하드는 아니구나. <laughs> 그래? 내가 무슨 소석의 이 단이야, 이 자식아. 소석의 이 단은 너고. 파폭 던져주고. 그러니까 이게 파괴가 뭐였더라? 어, 됐다. <laughs> 됐습니다. 야, 내가 발탄 익스트림도 해왔던 사람이야. 그럼 솔로인 컨텐츠 하나 못할까? 캐릭터가 바뀌었다고. 아다라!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어?
아, 바운드를 안 써도 되지? <laughs> 아, 어차피 오십 줄 남았잖아. 괜찮아. 나 다 계산하고 쓴 거야. 아, 이거 장판 이렇게 다 보여주네요. 어, 이것도 장판을 보여주네? 아, 이것도 보여주네. 어, 뭐야! 어, 이거 원래 카운트 있었나? 싱글은 그러면 노멀이 아니라 거의 이지 모드인데 이지 모드? 카운터 서리팔. 이거 헷갈리네, 진짜.
오케이.
아이, 내가 발탄 버스 돌리던 사람인데 이런 거 하나 못 맞출 것 같아? 내가 이 가문은 잘한댔지. 이게 바로 에기르까지 다니는 고인물의 지금이야, 떼봐씨! 정화! 흐차! 천벌! 아, 잠깐! 떼바시 한 번 더! 떼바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아, 맞았다! 좋아, 지금이야! 떼바시! 정화! 지금이야! 맞지? 떼바시, 떼바시! 아, 네! 아, 맞았다! 마덴 채웠어야 됐는데. 왜요? 아이고, 맞다. 아유, 아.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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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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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우와. 아다라 떼바시! 아! 아, 미안. 아, 저, <laughs> 미안. <laughs> 미안, 미안. 아니, 너, 너무 정신이 팔려가. 아이, 씨, 큰일 날. 아, 잠깐, 잠깐! 빼고 올게요, 빼고 올게. 아, 아, 뭐야? 내가 안구를 안 껴서 그래.
뭔 소리지?
좋아. 지금이야! 아, 잠깐. 아, 잘못했다. 아, 잠깐만, 안 써져! 흑! 자!
천벌, 천벌! Explosion! 아이, 모르겠다, 씨. 다시, 아덴 채워. 다시 아덴! 베르노! 각성기! 지금이다! 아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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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지금! 정화! 아! 네! 씨! 어? 아, 맞다. 아, 씨, 잠깐만. 안 빼도 됩니다. 확인했습니다. <laughs> 죄송. 이제 실수 없습니다. 저 불만 안 쓰면 되잖아. 헤이! 아이세로! 아덴은 다 채웠다. 지금이다! 정화! 딜에 딜에! 빡딜 빡딜! 떼바씨! 인페르노! 좋아! 좋아. 모든 준비는 끝났다. 받아라 떼바씨! 으차! 받아라! 아, 끝났네. 어, 잠깐. 아, 카드를 안 바꿨네. 나 왜 카드를 안 바꿨지? 긴장해라, 소울이터. 이제 카드 바꾼다. 강물도 먹는다. 라오 조우 때는 점화 먼저 키고 종이천 빠르게 우겨넣기. 가자! 종이천! 아, 그러네. 아, 이렇게 해야. 긴장해라, 소울이터! 보여주도록 하지. 아, 강투네.